억수로 반갑습니다. <laughs> 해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고향 대구에 있는 방촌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제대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떡볶이집이 인기가 진짜 많다더만. 와, 들어가자마자 있다 하더만 여긴가 보다.
네, 맞네요.
연예인분들이 진짜 많이 다녀가셨던 떡볶이집이 메인에 있네요. 놀면 뭐하니랑 저녁 무계획 약간 2파전이네, 2파전. 오늘 이 방촌시장의 메인은 저 떡볶이집이 될 것 같은데 저 두 집 중에서 사람이 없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여기서 먹을 순 없죠? 여기서 먹을까요? <laughs> 많이 매워요?
아니, 많이 안 매워요. 요새 고추가 많이 안 맵잖아요.
네, 그럼 그걸로 할게요.
요걸로 드릴까?
그게 부추전인가요?
예, 예.
그리고 배추전도 하나 해주세요.
네.
오, 느낌 죽인다.
네, 느낌 좋다.
아니요, 여행 왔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맛있다. 별로 안 맵다. 그리고 맛있어. 엄청 바삭해요. 와, 이제 한 반틈 먹으니까 매콤하게 올라오네요. 그쵸? 저 그리고 대구 사람이에요. 서울에 올라간 지 10년이 좀 넘어서 가지예요.
근데 배추전은 대구에 있을 때도 잘 못 먹었던 것 같다. 근데 가끔 먹으면 진짜 좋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민경이 누나가 찍고 간 떡볶이집이요?
네, 가봤어요.
저 떡볶이집 두 개가 있던데 어디 갈까요?
원조는 민경이 누나가.
오케이.
오케이.
제가 원조.
원조, 오케이. 여러분, 제가 막가들 이용해서 자랑 조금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사실 오늘 이렇게 대구에 <laughs> 그리고 이렇게 방촌시장에 온 이유는요, 여러분, 사실 오늘이 삼성 라이온즈 그 야구 경기 개막전입니다. 라이온즈 파크에 저희 브뤼셀프라이가 입점을 하게 됐어요. 근데 최근에 개막전 전에도 이렇게 연습 게임들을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저도 그 점주님을 응원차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자랑만 하면 또 밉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요 귀여운 저희 크로스백을 나누는 이벤트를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대구에 있는 라이온즈 파크 말고도 저희가 지금 4개 입점돼 있거든요. 다른 경기장에서도 드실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에다가 자세하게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있는 야구장에서 저희 브뤼셀프라이 본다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배추전. 솔직히 나는 이게 제일 먹고 싶었어. 이게 또 오래 씹다 보면 달거든. 김치전도 뭐야 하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다. 다음 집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떡볶이도 엄청 크네. 와, 이거 판이 어떻게 이렇게 크지? 내 그동안 본 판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제일 커요. 예.
깊이가, 와, 이거 담기나? 요게 아마 그 유명한 김밥튀김 같아요. 아, 이제 상해기 붙겠다. <laughs> 농담입니다. 사장님, 저희 떡볶이랑 납작만두랑 튀김 1인분 주세요. 여러분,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 와, 이 색깔 봐. 저는 저걸 보고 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렇게 많이 만들어도 맛이 있으니까 금방 팔 수 있겠다. 나는 자신이 있구나. 와, 알잖아요. 떡볶이는 오래 볶으면 맛이 없어지잖아.
맞아요. 맞아.
먹어볼까? 아, 스멜. 맛있다. 새콤달달하면서 그 고운 고춧가루 입자가 싹 느껴지는 게 진짜 맛있다. 이거 밀떡이거든? 근데 약간 쌀떡처럼 쫀득쫀득한 게, 와, 색깔이 그 진한데 생긴 것만큼 맛이 있어요. 그 맛도 진해. 자, 그래갖고. 와, 이게 새콤달콤하대. 새콤달콤 매콤하대.
김밥튀김 너무 좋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유명하다 하잖아.
예.
죽이지? 납작만두. 납작만두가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별거인 맛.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대구만 오면 이게 좀 생각나요. 납작만두가. 예. 아.
사실 생각보다 별로고 떡볶이가 진짜 맛있고 먹어보지 못한 맛. 사장님, 이거 떡볶이 국물 좀 부어주시면 안 돼요? 저는 오늘 이 납작만두랑 떡볶이 조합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대구 인심이다. 국물만 딱 주시는 게 아니라 이 떡까지 딱.
네.
튀김은 모둠으로 해서 고추, 오징어, 김밥, 계란, 고구마 이렇게. 튀김들은 뭐랄까 바로 튀겨낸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차라리 어차피 눅눅할 바에 적셔가지고 먹는 게 낫겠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제일 맛있다.
형님 개인적으로 대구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집 있어요?
나는 중앙 떡볶이.
중앙 떡볶이. 저도 그 진짜 좋아하는데. 엄청 쌀떡 두툼하게.
원래 중앙 떡볶이만큼이나 좋아했던 데가 있었거든. 그게 지금은 폐업을 했는데 두 남자 떡볶이라고 있었어.
어,
그게 약간 맛이 비슷했거든. 달큰하면서 고춧가루가 쫙 느껴지는 거. 조만간에 대구 3대 떡볶이를 제가 하루 종일 3끼 나눠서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나라 그 다음에 1등
달떡, 유농년 할머니 떡볶이, 그리고 중앙 떡볶이 이렇게.
5명이. 거기서 서로 5명. 그래 뭐 우리 병원 사람이 없잖아. 그래 5명인데 완전 서로 가.
다 주세요. 예.
그래 우리가 뭐 그런 사람 뭐 알 수가 있나 천지야.
와, 소스가 예술이다.
여러분, 호떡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와, 이름부터 좀 맛있을 것 같아. 못난이 호떡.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호떡 좀 씨앗 호떡이구나.
씨앗인데 저희는 씨앗을 갈았어요.
아, 저는 그럼 호떡이랑 감주 먹어요.
감주 드려요?
네. 와, 지긴다. 진하이 막. 감사합니다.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셔야 돼.
네.
내가 더 죽겠네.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왜 저랬는데?
와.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하나 더 사갈 거야. 와. 하나만 먹었으면 아쉬웠을 것 같아.
떡 맛있지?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죽는다. 사장님, 저 이거 하나 더 주세요. 요거 얼마예요?
3,000원이요.
3,000원요? 약밥이랑 송편도 하나 먹을까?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사실 약밥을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최근 들어서 약과랑 약밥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시장에 오니까 또 먹고 싶더라고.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약간 이것도 오늘 배추전 같은 느낌이다. 맞지? <laughs> 잘 먹긴 힘든데 늘 먹고 싶은 그런 음식. 야, 씨.
와, 쫀득쫀득하게 죽인다. 너무 맛있어요. 예. <laughs> 서울 사람들 그럴걸? 얹힌다.
네, 맞아요.
아지야, 천천히 먹어라. 얹힌다.
맞아, 맞아. 체한다라고.
양도 엄청 많네. 시장 초입에서 들어올 때부터 봤는데 국수가 만들어지는 것들을 못 기다리겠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콩국수 안 되죠? 콩국수 돼요? 아, 그럼 저는 페스티벌 누들 하겠습니다. 아니, 잔치국수.
저 사진 한 장만.
네네네네.
완전 팬입니다. 잘생겼어요.
시장의 아이돌. <laughs> 역시 고향에서는 제가 힘이 좋네요. 라이온즈 파크도 기대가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시장이 소소하게.
이 방촌시장이 되게 소소하고 잔잔한데 한마디씩 툭툭 해주시는 말들이 되게 정겹고 따뜻하네요. 어우, 페스티벌 누들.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난 이 애호박이 잔뜩 들어간 게 너무 좋아. 들깨가루라. 이야. 아니, 사실 아까 옆에서 할아버님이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야. 안 먹을 수가 없지 또.
야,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요?
아니 할머님이 와 맛있게 드신 이유가 있었구만.
엄마 지금 이거.
야, 김치가 진짜 맛있다. 딴 것보다 김치가 진짜 맛있다. 거의 돼지드림 김치급. 이 아지아는 술을 지금 3일 동안 먹어서 뭘 못 먹겠대요.
뭐라도 치면 나온다고요. 상해기, 먹방. 내 지금 친해가는 삼촌 맛있는 거 나오네.
감사합니다.
이제 부지런히 볼게요.
네, 사장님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당연하게 구독해야지.
<laughs>
보면 해야 돼.
아, 그러면 하시겠네.
<laughs> 아마 봐도 그러시실 거예요.
아까 보셨죠? 캐심 창모님 전화 오셨잖아. 네, 형님. 제가 뭐라고. 저는 막 이렇게 선배들 형들한테 막 이렇게 살갑게 잘 못하거든요. 먼저 연락하고 막 새해 인사 같은 것도 못해요. 명절 때도. 근데 항상 이렇게 먼저 연락을 주시고 정 내주시고 참 가슴이 따뜻합니다. 잔치국수 때문일까. <laughs> 여러분들 제주도 놀러 가시면은 너를 위해 캐시님께서 운영하시는 매장도 많이들 놀러 가주세요. 진짜 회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솥밥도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제 고향 대구에 있는 방촌시장에서 맛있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끝! 다음엔 뭐 먹지?
Let me tell him one time, I've been on the grind, this my prime. Let me tell him one time, I've been on the grind, and this my prime. Yeah, I'm sorry for the wait. Didn't think I'd come up, y'all just need a little faith. I've been patient, just waiting on the river with an ace.
여러분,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도 저희 브뤼셀프라이가 오픈을 했습니다. 정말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사랑을 가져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하게 많은 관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요거 예쁜 저희 귀여운 크로스백, 인형 겸 크로스백 이벤트를 한다고 했는데 오늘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3일 뒤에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저희가 인스타그램 스토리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 요것도 커뮤니티에다가 정확하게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랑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